사람 X하게 보니까 재밌지. 빨리 연락을 하라.
그렇게 욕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지금 제
욕하지 말라고! 병원 어디야? 어디야? 니 찍어서 보내. 찍어. 니 진짜 닦아, 씨야. 세워서 해. 어디서 씨 또 야.
아니.
세워서 해. 5분 줄게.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따님한테 전화해줘요?
아, 그러면 어떻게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 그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면은 뭐 알아서 하라며. 씨. 그럼 알아서 해줄게. 기다려, 개나.
26군데시죠?
네네.
어쩌다 이렇게 사용하게 되신 거예요?
이거 처음에 제가 11월 달인가 그때 카톡이 하나 왔는데 대출 상담하는 뭐 그쪽에서 뭐 제가 그 대출할 상태가 아니다라고 하니까 뭐 이런 게 있다라고 이야기해가지고 그 뭐 비대면으로 뭐 소액으로 처음에 해주더라고요.
혹시 이분들이 지인분들 번호 가져가셨나요?
아니요, 그런 건 없었어요.
아, 그런 건 없었죠.
등본 한번 갖고 간 업체 하나 있었고 등본도 갖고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네. 그쵸. 일단은 제가 이거 업체의 정보를 확인을 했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대표님들이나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업체들이에요. 저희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70군데를 맡은 적이 있어요.
네네.
네, 그분들 만났던 분들인데 70군데 모두 종결됐거든요. 근데 이게 그 금액을 차질 없이 해주셔야 돼요. 네, 제가 원만하게 개입해서 해결 볼 거고요.
네네.
진행 들어가기 전에 제가 전부 다 차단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저한테요?
네, 그럼 업체 전부 차단해 주시면 제가 저희 센터 대표 번호로 이제 업체한테 전화를 할 겁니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최대한 제가 원만하게 해결해서 모두 종결로 좀 지어볼 건데,
네네.
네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원금은 정말 차질 없이 해주셔야 돼요. 이제 원금 이상 들어간 건 어쩔 수 없이 채무 종결을 고지할 거고요, 업체한테. 원금 이상 들어간 데는 더 줄 돈이 없는 겁니다.
네네네.
네, 근데 이거 제가 보니까 원금이 1,000만 원이 더 돼요.
네네.
이거 차질 없이 가능하신 건가요?
어, 네.
정말 그 날짜에 차질이 생겨버리면 안 됩니다.
아, 예, 이거 그 준비는 제가 다 돼요.
네, 제가 업체 정리하고 있을 테니까요.
네네.
마련되시면 전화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292만 원 빌려주시고 156만 원 상환된 걸로 확인됐어요.
네, 맞아요.
일단 이거 좀, 네, 날짜 조율이 좀 필요합니다, 시장님.
어느 정도요?
이게 차질 없이 가능한 날짜가 2월 5일입니다.
그냥 그 2월 5일 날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353만 원이네요.
네네.
이거 2월 5일 가능할까요, 시장님?
2월 5일, 2월 5일. 그걸 문자 하나만 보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204만 원 빌려주시고 208만 원 상환된 걸로 확인이 됐거든요.
네.
네, 채무권을 조금 돌려 쓰시다 보니까 26군데 이용 중이신데 채무 종결 좀 가능하실까요?
아, 제가 받은 게 208만 원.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채무 종결 확인서 보내드릴 테니까 답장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계산해보니까 거의 한 1억 가까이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이 돈을 솔직히 상환할, 뭐 어떻게 뭐 구해서 하면 하긴 하겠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좀 주변에 다 피해를 주는 거잖아요. 솔직히 뭐 사채니까 숨기고 싶은 게 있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런 것 때문에 말씀 못 드리는 것, 그게 제일 컸죠.
아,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업체가 원하는 금액으로 따졌을 때 원금 줘야 되는 게 1억 가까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런
네네네.
아, 그럼 제가 도움을 드려서 2천만 원 정도에 끝나신 거고요?
저희 그때
거의 한 그 정도로 된 것 같아요.
아,
다행입니다.
제가 감사하죠. 회사가 좀 어려워져가지고 자금이 업체 결제 자금을 못 받아가지고
네.
네.
또 뭐 직원들 급여도 이렇게 다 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소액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좀 접근성이 되게 용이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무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얘들 뭐 소개로 하니까 이게 너무 쉽게 구하다 보니까 이제 정신을 차려보니까 빚이 막 산더미 같이 이 소개 이런 걸 받으면 안 되는데 거기서 끝을 내버렸어야 되는데.
그쵸. 네. 근데 업체들이 다 전부 그렇기는 해요.
예, 그걸 노리고 하는 건 것 같아요.
소개 소개로. 맞습니다.
예. 어차피 그러면 제가 원금 다 들어가고 이래도 이제 내 돈으로 또 자기네들이 굴려서 또 빌려주고 이렇게 생색내는
네.
네.
식이니까 그런 구조가 맞죠.
네, 맞습니다.
회사 다른 자금도 이제 정상적으로 좀 돌고 해가지고 예, 이제는
아, 네네.
정말 다행입니다.
앞으로는 예, 이거는 쓰려고 제가 진짜 감사하죠. <laughs>
<laughs>
이건 쓰면은 그냥 내 혼자 피해를 보는 게 아니고 주변 사람들 다 같이 피해를 봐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이 사채를 써보니까 차라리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내가 돈 못 갚아서 업체에 그냥 지인이나 이렇게 욕을 먹는 게 낫지, 이거는 내 가족하고 그냥 다 죽는 거예요.
네네.
절대 쓰지 마세요. 그냥 안 쓰고 안 먹으면 돼요. 진짜 이거는 쓰면은 인생 날아가는 거예요, 정말.
그래도 26군데 업체 전부 종결되어서 정말 다행이고요.
예.
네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저는 절대로 이 불법 사금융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제가 감사드립니다. 정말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